아, 렉 존나 걸려.
와, 이쁘다. 나팔.
내 이름은 사미라.
멋지지?
어설픈 건 용납 못해.
여기서 풀까지 써버리면 얼마나 멋질까?
난 모르겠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눈은 미친 새끼 어슴. 탑, 탑인데 감전.
내가 아까 말, 나 말했잖아.
쳐돌았나?
저 새끼 감전 들었다고.
내 마지막 연인은 날 무모하다고 하던데.
맞아, 봐봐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자기 손이지 뭐.
이걸 안 오네. 나 Q 찍었어.
왜 와드 박을 줄 알고?
어, 원래 일 렙 Q가 맞아. 근데 일 레벨 이 들어가도 이거 속박이 영 점 오 초.
어, 뭐
나 이거 있나? 아유, 나 승전도가 없어.
나도 숙련도가 없다.
어잉?
미니언들이
어어어어!
어허! 아, 눈을 일 렙 W 찍었는데?
난 슈리마에서 태어나 녹서스에서 자랐지.
E 찍어야 되는데?
너 좆됐는데?
이러다가 데마시아에서 죽으면
jungling 안 되는데 저거.
Q 찍어야 돼, Q.
재밌어지겠지? 어?
아야, 아야, 이야, 이야, 일 렙은. 이 렙에 Q야.
얘는 왜 풀 썼냐?
뭐 하는 거야?
까지 먹어.
아, 저까지 먹으면 땅땅땅 하고 연속으로 쳐맞으면서 빼야 되거든?
아, 그럼 너
나 Q 찍어서.
지켰어. 나가, 나가, 나가.
난 언제나 스타일이 살아있지.
아유, 저 그래 뒤지겠네.
네, 사미라, 아니 저거 세라핀이라서 줘야 돼. 이랩은.
씨에스 뒤지게 잘 먹네.
잊고 싶은 과거? 총으로 신나게 쏴버리면 돼.
아, 그씨.
우린 다 놓치네.
하나밖에 안 놓쳤어 아직.
난 눈 감고도 맞춘다고.
퍼스트 블러드.
예? W 찍은 애한테 딱 말을 말자.
아이, 귀염둥이, 진정하라고.
그냥 세라핀한테 걸면 되지 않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치. 얘는 근데 점화도 안 썼는데 난 거냐?
은혜가 뭐 되졌나 보지. 저 손해야 근데.
지금 내가 일하는 기분 보여?
근데 텔 타고 라인 다 먹어서.
어, 얘 빠졌다. 들어와라.
이러면?
뜸들이 더는 못 기다려.
나 이 돌아, 이 돌아.
응?
레벨업 해버렸지롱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어? 어, 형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<laughs> 레벨업 타이밍 기가 막혔는데?
그니까.
총과 칼은 마치 사막과 낙타 같은 단짝이지.
라인 다 태우겠다고.
반응 들걸
카메라 늦게 뒤져가지고. 어?
못 먹을 것 같아서 그냥 미리 평타 쳤어.
<laughs> 형.
에이.
솔직히 말해. 솔직히 말해.
어어, 나 비에프 먼저 가.
<laughs> 솔직히 말해.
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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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에프 먼저 가.
먼저 가, 먼저 가, 아니, 먼저 가, 먼저 가.
그럴까?
징수, 징수야, 일코?
어, 일포 징수로 가야 될 것 같아.
다들 내 무기를 궁금해하던데 오른손에 왼손에 칼, 등
비에프면 뭐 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뒤에 정복.
경험치 겸상 좀 하겠습니다.
간단하지?
그래, 어, 사일이 이길 수가, 이길 수가 없다니까, 감전 들고서는.
진짜 죽어도 못 이겨.
더블유 키면 저 딜 안 박혀. 너네는 왜 E 맞아주고 있냐, 저.
제국은 힘을, 난 사람이 없는 사슴을.
어, 나 안 보였다, 이거. 잡았는데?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시야 플레이.
어, 와드다!
빠빠.
부모님은 늘 내가 정착하길 바라셨는데 <laughs> 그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.
카이사 다 놓쳐갖고 랩 삼 렙인 거 봐. 저거 대포 먹으면 잘해.
요.
행복이 뭔지.
뭐지? 방금 나 르블랑이 눈은 더블유 몸통 박치기 한 거 봤거든?
<laughs>
뭐지? <laughs> 기분 탓이냐?
사르셨잖아, 그래도. 한 잔에.
누누가 그 분신한테 있었어. <laughs>
This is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라 해야지? 잡았네? 혹시 또 대주려나?
세라핀 안 들어가냐? 오면 나 뭐 투척물 나오면 더블유로 막을게.
더블 킬.
이거?
예?
어? 아.
아, 그럼? 그게
항상 맞는 건 아니잖아.
그럼 막게. 먹었다. 이제 견지 이제
카이사 정화야? 안 물면 되잖아.
무서우면 뒤로 빼야지. 근데 세라핀인데 뒤로 뺀다? 이건 진짜 해제가 된다는 거거든.
표적을 맞추는 건 눈 하나면 충분해.
아무것도 못해. 정복자 스택 천천히 쌓을게.
어, 잡자 이거.
잡았어.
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더블유 돌거든?
어? 야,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굿.
속박이 미안해.
제압되었습니다.
속박이 저 뒤에서 했다.
들어줘서 고마워.
너 이가 저기서 될 줄은. 그래도 세라핀한테 털었어. 어, 잘했어.
겨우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.
딱 누누 W 맞을 때 E로 들어가.
야,
모션도 안 보였어. 세라핀 저 프리징 안 해주고 간다.
어,
나 육 렙 때 점멸 돌거든?
괜히 못한 것 같은데.
위험마저 날 피한다니까?
어, 앞 E 쓴 다음에 했어.
카이사도 지금 정화 들었을 테니까.
너 여기지. 와, 센데 이제 슬슬? 너 이큐 하면 내가 그냥 평 Q, 평 E, W 하면 쟤 녹을 듯?
내가 이겨.
응, 막으면 그만 아닌겨. 나 집 가면 이거 나와.
근데 내 사 골드네.
내가 바로 미녀와 야수지.
이제 됐음.
이겨. 와도 이겨.
와도 이겨.
육 렙이라. 미드 같네? 근데 쉔 삼이라 저 뭐냐 르블랑이라 갖고 누누 지지게 맛없겠는데?
뭐 어디 갈 데가 없어.
어. 뭐 어딜 가도.
나 올게. 프리징 해봐. 어. 프리징을 <laughs> 원딜이 하고 앉아있네. 심지어 두 마리?
음,
초월체들은 우리 민족을 다스릴 거라고 착각하지.
난 한번 받아 먹어야겠다. 어, 이거 꽃 먹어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림없는 소리.
처형되었습니다.
오, 나이스.
난 여기서 육 찍어야겠다.
<laughs> 어, 이거 터진 먹냐? 안 되네. 이거까지 먹어야 되냐?
이거까지 먹으면 돼.
한, 두 판 병신 만나니까 이제 세 번째 판은 이제 정상적인 애 두 명, 네 명, 아니 세 명 줬다.
다리우스, 스웨인. 그게 누구든 신경 안 써. 난 내가 알아서.
정식, 정글도 잘하는 애야. 니들 이러면 뭐 할 수 있냐?
뭐 그냥 받아 먹어야지.
자, 씨에스 먹고 싶으면 앞으로 나오세요. 쳐맞으세요. 네, 쳐마시면 됩니다.
어떤 소녀든 여왕이 될 수 있는 법.
그냥 앞을 밀어. 그냥 앞 존나 대줘.
쉔 아직 궁 아직 한 번도 안 쓰지 않았어.
한번 싸워볼까? 얘 왜 여기 있냐?
누구는 칼을, 누구는 총을 쓰지.
그냥 정글 불러도 이길 것 같은데.
너 있어도 우리가 이겨.
쓰면 안 돼?
<laughs> 평캔 카이사.
<laughs> 왜, 왜 와서 맞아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스릴 만점인데?
이거 일 포 가고 치감 가야겠다. 오.
이제 나 삼십 초 동안 아무것도 못함.
<laughs> 피 안 다는 것 봐. 으,
이건 다 아는 듯?
나 제발아가지고.
가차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겠어?
<laughs> 아, 백육십육 치명타 떴어.
좀 땡길까?
볼까? 아예 내 집 갔다. 이거 집 갔으니까 밀자.
전장의 지배자.
순간을 만끽해라!
굿바이.
어, 어, 이거 잡아볼까? 세라핀 혼자인데?
아, 애매해, 애매해. 굳이 무리하지 말고. 어, 이건 변수인데.
재밌게 만들어보고 하늘 버려볼까?
어, 잡았다. 허?
<laughs>
셀터 여기까지.
미친놈들.
어, 이런 요네 한번 잡으러 가볼까?
이프가 떴어요.
인생은 짧고 굵게.
쌀 죽어도 못 이긴다. 심지어 쌀 영겁 가고 있는데 감전이야.
하, 하, 하.
아니 르블랑이랑 왜 맞다이 뜨고 있는 건데.
가 영 빨간색으로 물들여 볼까나?
전장의 화신.
못 먹었어.
아, 그냥 밀까 우리도? 세라핀 그래서 자꾸 저러.
아유, 돈 감사합니다.
피난. 그 꼬리표가 바로 내 힘의 원천이지.
응? 우마이. 압박하면 니들이 뭘 할 수 있지?
그냥 폭을
아, 뭐 아플까?
죽고 싶어서 여기까지 온 거야?
내가 아픈 듯? 저거 힐이 서폿은 템 나왔는데 원딜은 템 안 나와.
삼 킬 먹었잖아, 수포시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심지어 얘 물약 두 개 사왔음.
안락함보다 치명적인
아, 이거 자꾸 왜 내가 맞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리고 쟤 이제 E 한 번 맞으면 바로 그거 된다?
뭐,
속박 걸린다? 리안들이라 가지고. 아, 라일라이.
전설의
뭐 알아서 터졌는데?
드디어 재미 좀 보겠군!
안 맞으면 그만 아니야?
뭐 <laughs>
어, 맞춰야 뭐가 되지.
요조 숙녀는 녹서스에서 살아남기 어렵지.
맞추면 뭐 할 건데?
들어오기라도 하게? <laughs> 데미지 안 들어오는데.
눈 오면 삼 대 일 이기잖아. 아니 삼 대 이 이기잖아.
이건 탑이야.
아, 그렇네. 쫄 쳐먹고 있네.
전설의
어우, 르블랑 딜.
개쎄 지금 제 인장, 인장에다가 저 신발까지 완성.
난 승리가 정복을 위해 달리는 거다.
그래. 야, 포탑 딜이랑 나랑 똑같은데 거의.
음, 포탑이랑 딜하는데?
어. <laughs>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노잼판이 돼버렸어.
이건 내가 처리하지.
그냥 계속 이거 하면은
어, 알아서 게임 끝났을 것 같은데?
학살 중입니다.
아, 재화들 여기다 숨겨놨구나.
난 사막을 이겨낸 장미다.
세대 때렸다, 세대 때렸다. <laughs>
행복이 뭔?
뭐임? 밑에는 왜, 왜 자꾸.
아, 요네 영, 요네 영육영.
너네는 한타라도 좋기도 하지. 아까 판테온은 진짜 쓸데가 없어. 야!
십이 대 오인데? 아우, 맛있다.
비켜! 그림자여.
그럴 것 같았어. 앞, 앞라인 잡자 그냥. 여기 이쪽으로 가자. 그래, 잡자.
그럴까? 형 탑 치고 있어, 그럼 그냥.
돈으로는 총이나 좀 사겠지. 하지만 스릴로는 명성을 살 수 있다.
어. 뭐.
<laughs> 미드 가자.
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. 그래, 가자.
인생 뭐 있어?
어, 안녕.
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지.
와봐, 와 보던가. 에이, 쌀도 이겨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, 카운터 만났다.
요넨 일 커가 떴고 안 떴네. 이제는. 요넨 신발 일 코야.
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할 때
아,
모랑이 한 삼 코어 정도 돼.
가장 살아있다고 느끼지.
좀 어렵긴 하지.
네? 뭐, 네?
어? 녹았어.
적 더블 킬.
목이 아무도 안 와주네?
상대 씨씨 말할까 마방 가자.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내가 그 그걸 잘못했음. 어, 후보가 잘못했음 내가.
내게 목적을. 자, 다들 여기 주목!
전설의
카미라님이 돌아오셨다.
콤보만 조금만 더 이쁘게 쳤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.
아이씨, 플래시.
뭐야? <laughs>
내가 선택한 삶이야. 뭐 언젠간 나도 싸우다
이게 이게 이래도 되는 건가?
아,
하지만 그때까진 천하 무적이라고.
이지. 쉔 지금 궁 쓴다.
이게 이래도 되는 건가?
이렇게 쉽게 이겼냐? bottom은 질 일이 없어. 그 이상한 트롤 픽만 안 한다면 말이지. 블랑 줘야겠다. 방이 자.